여기 보면서
할게요.
부담스러운데, 아.
아, 제가 떨려가지고.
애들이 웃긴가 봐요.
지금 벌써.
어, 더 나은 발전을 위한 잠깐의 휴식?
약간 길을 안내해주는 내비게이션 같은 존재.
학생들이 자신을 알아가는 여행?
구 회 말 투아웃? 긴 시간인 것 같지만 경기의 마지막이잖아요. 제 진로랑 꿈에 대해서 알아가고 싶었고 인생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어, 일단은 주제 선택 같은 경우에는 자유학기제가 성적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좀 자율성이 좀 보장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에는 어, 외부 강사 선생님들, 그다음에 진로 탐색 활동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직업들을 소개해주고, 예술 체육 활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일 좋아하는 과목들이거든요, 학생들이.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거 본인이
어, 우선 활동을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애들이랑 더 얘기할 시간도 많이 가졌고,
학생들이 오히려 정말 수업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주도적으로 수업을 해가는 모습을 통해서 자유학기제가 학생들의 정말 성장으로 이끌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유학기제 하기 전에는 제가 알고 있던 직업이 되게 한정적이어가지고
제가 모르고 있었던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 있었어요.
자유학기제 이후부터 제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도 알고 제 적성에 맞는 직업들 중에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서 그거에 대해서 체험도 되게 많이 해본 것 같아요.
단순히 교실 속에서 일어나는 과목 공부가 아니라 그게 더욱더 우리 세상과 어떻게 보면 나아가 교실 밖에서도 의미가 있구나를 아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약간 선생님들 만나면은 막 딱딱한 이미지 이런 게 있었는데
선생님들에 대한 편견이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저희들을 더 올바른 길로 해주신.
자기에 대해서 좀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싫어하는 건 뭘까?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나? 이런 질문들을 많이 자기한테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안 본다고 너무 <laughs> 놀지만 말고 자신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진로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부담을 갖지 말고 다양한 체험과 다양한 우리 현장 실습들을 하면서 더욱더 학습에 재미를 붙이고 옆에 선생님들이 항상 도와주시고 계시니까 좀 더 재밌게 체험하고 즐긴다라는 생각으로 학교 공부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잘 따라와 줘서 그리고 잘 성장해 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학교에서 뭔가를 배우고 이렇게 성장하면서 사회에 나가서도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눈물 안 흘리셔서 씨지를 넣어드려야겠다.
아.